자, 오늘의 주제는 3분 만에, 딱 3분 만에 결정짓는 콜 영업 화법에 대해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3분 만에 계약을 결정을 할까요? 요 계약하는 화법에 대해서 그 원리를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리를 알면 누구나 재미있게 돈 버는 TM영업클라쓰 지금 시작합니다.
콜 영업을 하는 데 있어서 목적은 무엇일까요? 바로 계약 체결입니다. 우리는 계약 체결을 위해서 하는 겁니다. 일하는 시간은 정해져 있잖아요. 그 시간 안에 계약 체결을 많이 올릴수록 효율 있게 내가 콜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효율 있게 계약 체결을 높이는 방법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그 방법에 대해서 지금 알아볼 건데, 그러기 위해서는 가장 기본, 제가 계속 기본, 기본, 기본이라고 말하는 게 우리 콜 영업 스크립트 순서예요. 기본 없이는 될 수가 없어요. 기본이 갖춰줘야 돼요. 자, 그 기본 중에 콜 영업의 가장 기본적인 순서는 뭐냐? 스크립트에 대한 순서예요. 스크립트에 대한 순서도 많이 다뤘지만 그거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약을 하면 우리가 인사에서 도입부터 들어가서 고객한테 상품 설명에 대한 내용이 들어가고요. 거기에 대한 고객에 대한 반론이나 예시나 이런 부분이 진행이 됩니다. 자, 그러면 보이는 스크립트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어디일까요? 전화 영업에 있어서 스크립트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어딜까요? 내가 누구인지 소속을 밝히고 내가 왜 너한테 전화를 했는지를 밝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우리 스크립트에서 도입에 해당되는 부분이에요. 도입과 목적은 이런 거예요. 우리가 유튜브에서 보는 썸네일, 쇼츠에서 나오는 앞에 3초, 온라인 쇼핑몰에 보면 대표 이미지, 홈쇼핑에 보면 특별 방송 구성이라고 나오는 거. 이게 우리 콜 영업으로 치면 도입이에요. 내가 전화한 목적. 그럼 고객은 1분 안에 선택을 합니다. 이 말을 더 들을까 말까. 이게 도입에 있기 때문에 굉장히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나의 인사와 도입이에요. 나의 첫인상을 어떻게 고객한테 심어줄 것인가. 그러고 나서 내용에 대한 상품 설명이 나옵니다. 이거는 상세 페이지 특징 세 가지를 말하는 것과 같아요. 왜 내가 구매를 해야 되는지 그 이유, 이 구매를 함으로써 나한테 얻게 되는 혜택, 이거를 고객한테 얘기를 하죠. 그거를 보따리 하나를 풀르는 게 내용 1이에요. 그래서 도입에서부터 내용 1에 도달하기까지 굉장히 중요한 게 콜 영업입니다. 콜 영업은 여기서 결정이 나요.
왜? TM의 전화를 받는 대부분의 소비자들은요, 준비되어 있는 상태에서 전화를 받지 않습니다. 무방비 상태에서 전화를 받아요. 아무런 정보나 아무런 보험 지식에 대한 디테일하게 알고 있지 않은 상태로 전화를 받아요. 일하다가 받는 경우, 휴가철에 놀다가 받는 경우, 운전하다가 받는 경우, 화장실에 잠깐 갔다가 받는 경우, 잠깐 카페에서 약속이 있는데 상대방이 안 와서 기다리고 있는 상황, 이럴 때 받는 경우, 내가 전화를 거는 고객은요, 상담원들이 착각을 하는 게 고객한테 상품 설명을 빨리 해가지고 계약을 해야지라고 알려주지만 고객은 관심이 없는 사람이에요. TM을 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소비자들은 대부분 무방비 상태로 받기 때문에 도입에서부터 내용 1에 이르기까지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여기입니다. 내가 누구인지 소속을 밝히고 왜 전화했는지 목적을 밝히는 순간까지 콜로 치면 50초에서 1분 정도의 시간이 걸려요. 여기서 고객은 생각을 해요. 들어 말어, 들을까 말까, 요걸 고민하는 시간이 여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 1분을 넘어가서 내가 판매하려는 상품의 보따리를 하나 풀죠. 여기까지 들어가고 고객을 탐색하는 데까지 들어가는 게 내용 1이에요. 여기까지 시간이 3분 정도 소요가 돼요. 자, 이 3분까지는 고객은 뭘 생각을 하냐? 어? 이거 계약을 할까 말까? 이거 들까 말까? 이거를 여기서 고객은 결정을 합니다. 이 콜은 단 3분 만에, 단 3분 만에 모든 게 결정이 납니다. 고객은요, 상담원을 밀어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뭘 해야 되죠? 상담원은 고객을 당겨야 돼요. 그 당기는 과정이 선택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아주 쉽게 제시할수록 고객은, 소비자는 구매 결정을 할 수 있는 그 시간이 아주 빨라집니다. 그럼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죠? 고객이 빨리 결정할 수 있는 그 이유, 왜 가입을 해야 되는지, 이거를 선택해야 되는지, 선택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쉽게 전달하는 방법을 찾아야 돼요. 그게 내가 할 일이에요. 그쵸? 계약나오는 화법에 보면 또 그 안에 원리가 있단 말이에요. 이제 그 원리가 이거예요. 구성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문제, 답, 혜택, 당기기. 문제는 뭐냐? 일반적으로 우리가 아는 니즈, 왜 필요한지, 필요한 이유, 문제에서 제기를 합니다.
연령대, 건강검진, 보험 진단, 성별, 다양한 소스들이 있어요. 요거를 활용해서 니즈가 들어가면 내가 문제에 대한 질문이 있으면 그 질문에 대해서 답을 해줘야죠. 그 답, 문제와 답은 세트예요. 질문을 했으니까, 던졌으니까 걷어야죠. 이게 바로 상품 설명입니다. 상품 설명, 즉 이 문제, 내 이 필요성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하는 게 답이에요. 바로 상품 설명이에요. 요게 들어가고 나면 고객이 왜 지금을 해야 되는지, 지금 가입하면 얻을 수 있는 이익이 뭐가 있는지, 콜 구조로 보면 클로징에 해당되는 혜택입니다. 상품의 특징이 들어가기도 하고요. 타사 비교가 들어갈 수도 있고요. 회사별에 각각 회사별로 들어가는 이슈가 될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해서 너가 지금 하면 얻을 수 있는 혜택이 뭔지를 제공하고 나면, 자, 고객한테 권유를 합니다. 가입 권유, 아니면 탐색을 해요. 고객이 가입을 할 수 있는지, 이런 여러 가지 정보를 탐색하는 게 당기는 거예요. 이때는 청약을 진행하기도 하고요. 고객의 설계 동의만 받을 수도 있고요. 심사를 먼저 진행할 수도 있고요. 보장 분석을 해줄 수도 있어요. 다양한 게 이런 이용할 수 있는 소스들이 회사마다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와 답, 혜택, 당기기까지 하나가 일반적인 구조로 하나의 화법으로 들어가서 단단하게 이 블럭이 맞춰져 있어야 돼요. 이 어떤 거 하나도 빼먹지 말고 요게 딱 구성되어 있을 때 여러분이 원하시는 계약 체결률이 높아지는 화법으로 완성이 되는 겁니다. 문제답, 혜택, 당기기. 어떤 거 하나가 빠져서도 안 되고요. 이 블럭, 블럭, 블럭이 하나로 연결돼 있어야 돼요. 자, 이제 한 가지 암보험에 대해서 예시를 한번 볼까요? 40대 여성은 유방암 진단이 높으니까 어떻게 해? 내가 진단비를 5천 원 줄 거고 치료비를 2억을 줄 거야. 근데 이거를 지금 너가 가져가면 좋은 점은 타사처럼 유방암도 소액이 아니라 100% 지급을 해줄 거야. 그래서 지금 설계 동의, 심사 먼저 받을게 라고 우리가 당기는 멘트까지 들어간다고 생각을 할게요. 여기서 이제 내가 요런 구조로 글을 쓸 거다. 이제 내가 화법을 만드는 거잖아요. 요런 문제와 이거에 대한 답을 이거를 줄 거고, 이걸로 인한 혜택은 이거고, 이걸로 고객에 대한 탐색은 약 먹는 걸 물어봐야 되겠다, 아니면 심사받는 거를 물어봐야 되겠다, 내가 구성을 해놔요. 자, 여기서 중요한 단어들이 들어가야 됩니다. 문제를 더 문제스럽게 만들고, 그럼으로써 답이 굉장히 명쾌하게 들리게 고객한테 만들어야 돼요. 그리고 혜택에 대한 거는 고객한테 그 혜택이 정말 혜택처럼 들리게, 정말 지금 안 하면 안 될 것만 같은 장점인 것처럼 들리게 해야 돼요.
그 사이사이에 들어가는 브릿지 워드가 있어요. 문제 앞에 들어가는 브릿지 워드 때문에 문제를 더 문제스럽게 만들어서 궁금증을 유발하고 고객이 궁금하게 만들어서 정확한 답을, 이 내가 제시하는 답이 굉장히 명쾌하게 고객한테 들어가게끔 해주는 역할을 해요. 그리고 정답을 제시한 다음에 들어가는 또 브릿지 워드의 역할은 뭐냐? 이 브릿지 워드를 써서 뒤에 들어가는 혜택으로 만드는 거는 어떤 필요성이 되기도 하고 상품 특징이 되기도 합니다. 근데 거기서 고객한테 이익처럼 진짜 혜택처럼 보여주는 역할을 하는 게 답이 나온 다음에 들어가고 답과 혜택 사이에 내가 들어가고자 하는 멘트와 멘트 사이에 들어가는 그 역할을 해주는 역할을 해요. 혜택까지 얘기하고 고객한테 뭐 심사를 먼저 받겠다 이런 멘트를 뒤에 거절 아닌 거절이 고객한테 들어올 때가 있습니다. 뭐 생각해 보겠다라든가 아니면 좀 더 궁금해. 아직까지는 믿지를 못하겠어. 나 그거는 약간 주민번호 불러주고 하는 거는 약간 꺼려. 한번 생각해 볼게. 뭐 제안서를 줘봐. 아, 좋은 것 같은데 아직 모르겠어. 요런 전화는 끊지는 않는데 그런 뉘앙스를 풍기는 고객이 있어요. 그럴 때 고객을 당겼는데 안 당겨졌잖아요. 다시 당길 수 있는 브릿지 워드가 하나가 꼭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나의 화법이 다시 들어가는 거예요. 당기기 뒤에 들어가는 브릿지 워드는 어떤 역할을 하냐면 왜 해야 되는지 그 합리적인 이유를 제시하는 게 마지막 당기기 뒤에 들어가는 브릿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요거를 활용해서 글을 써보면 어떻게 들어가냐. 문제 앞에 아시겠지만 단어 하나를 더 붙여줍니다. 회사마다 여러 자료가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분석하다 보면 이런 게 이제 눈에 보이실 거예요. 제 요 강의를 듣고 자료를 보세요. 이게 그냥 하는 멘트들이 아니에요. 그냥 말하는 게 아니에요. 문제 앞에는 브릿지 워드로 하나, 아시겠지만 하나 딱 넣어주고요. 아시겠지만 여성들 40대 유방암 진단 높으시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진단자금 고객님 진단지시 5천만 원 받으시고 암치료비는 뭐 2억 원을 보장을 해주는 건데 이거에 대한 혜택 들어가기 전에 브릿지 워드가 하나 더 들어가죠. 뭐죠? 더 좋으신 건 이게 브릿지 워드입니다. 이런 단어가 들어가서 내가 제시하고자 하는 문제와 답과 혜택 사이사이에 역할을 해주는 이 브릿지가 들어가야 돼요. 또 고객한테 너 이거 지금 하면 더 좋은 건 이게 타사는 마치 타사는 소액으로 지급되는 것처럼 타사처럼 소액 지급이 아니라 100% 보장 받아보실 수 있는 걸로 준비가 가능하니까 심사 먼저 받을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 로 마무리가 돼요. 대부분 잘 아시기도 할 거예요. 근데 그냥 놓치고 있었다면 한 번쯤은 지금 기초를, 기본을 알고 간다고 생각하고 보세요. 문제 앞에 더 문제스럽게 만들어서 답을 명쾌하게 만드는 브릿지 언어로는 이런 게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놓치시면 안 되시는 이유가 고객님들 뉴스 보셔서 아시겠지만, 뉴스 보셨겠지만 오늘 기사 보니까 얼마 전 TV에서 이렇게 궁금증을 더 유발을 해야 돼요.
그러고서 답을 줬을 때 그 답을, 명쾌한 답을 줬는데 그 답에서 플러스로 너한테 줄 수 있는 혜택이 들어가는데 거기에 들어가는 브릿지 워드는 더 좋으신 건 한 가지 혜택으로, 아, 특별히 이번 달에 그게 왜냐하면 내가 하고자 하는 말 앞에 이렇게 브릿지를 넣어줄 때 좀 더 효과적으로 좀 더 풍성하게 고객한테는 쏙쏙 들린단 말이에요. 그리고 망설였던 난 고객을 땡겼어. 자, 요런 혜택을 줄 거니까 땡겼어. 자, 지금 한번 알아보자. 나랑 같이 알아보자. 가입해보자. 라고 당겼는데 고객이 망설여. 아직까지는 고객이 결정을 못하고 있고 망설이고 있다. 그때 들어가는 브릿지의 가장 효과적인 거는 요겁니다. 왜냐하면 효과를 뒤에서도 설명을 해주겠지만 제가 영상에 따로 한번 다룬 적이 있어요. 그 부분을 한 번 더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른 예시를 한번 볼까요? 혈관 질환이에요. 문제. 혈압고지혈 50대부터 먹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네. 요거를 내가 써줘야 돼. 말을 해줘야 되겠다. 자, 이거에 대한 답으로는 뇌혈관이나 심장질환 진단비 수술비를 얼마씩 제공을 하겠다. 3천만 원, 2천만 원, 5천만 원 제공을 해야 되겠다라고 써야지. 자, 그러면 혜택은 뭐가 있을까? 아, 수술비는 한 번 지급이 아니다. 혈관 같은 경우는 평생 관리하는 거기 때문에 내가 시술까지 반복 보장받게 얘기를 해야 되겠다. 그리고서 심사 먼저 받게 도와드리겠다라고 써야지. 이 블럭들을 하나 만들어 놓고요. 이제 브릿지 워드를 넣는 거예요. 고객님 아시겠지만 혈압고지혈은 50대부터 하나, 두 알씩 드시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뇌혈관 쪽, 심장 쪽에 대한 진단만 떨어져도 얼마씩 해드리고 수술비는 얼마씩 해드리는데 이번에 더 좋으신 건 수술비는 한 번 보장받고 끝나는 게 아니라 시술하시는 것까지 저희가 반복적으로 고객님 몇 살 때까지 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한번 심사 받으시고 준비해 드릴게요. 앞에 중간중간 들어가는 요 브릿지 워드를 써줘가지고 조합해가지고 글을 작성을 꼭 하셔야 돼요. 자, 아까 말씀드렸던 요 당기기 부분입니다. 당겼어. 같이 하자. 고객님 이거 너무 좋아. 지금 계약해. 내가 한번 심사도 봐주고 내가 너무 잘해드릴게요 하고 당겼는데 고객이 망설이고 있다. 요 시점에 필요한 브릿지. 왜냐하면 아, 그래도 고객님 하세요. 왜냐하면 땡땡땡 하니까 심사 도와드릴게요. 고객님 그래도 하세요. 왜냐하면 요로요로요로 하니까 지금 가입 도와드릴게요. 고객님 하세요. 왜냐하면 요로요로 하니까 서류 약관 받으실 주소는 어디로 해드릴까요? 자택 주소가 어떻게 되세요? 아, 고객님 하세요. 왜냐하면 요로요로 하니까 해드릴게요. 결제는 카드가 좋으세요? 자동이체가 좋으세요? 고객이 망설였던 당기기 부분에 망설였다면 브릿지 워드는 아주 쉬운 게 왜냐하면이에요. 요거만한 게 없습니다. 이 왜냐하면 뒤에 붙는 한마디를 해야 되는데 이거를 저는 한 방을 날리는 거라 생각해요. 왜냐하면 뒤에는 말이 길어지면 고객은 다시 지루함을 느낍니다. 원점으로 돌아가요. 이 한 번 당겼을 때 고객이 망설이고 있다면 그때 썼던 브릿지 워딩이 왜냐하면 뒤에는 어떻게 하라고요? 한 방만 날리는 거예요. 우리 복싱으로 치면 어퍼컷. 그냥 한 방을 크게 날려줘야 돼요. 그러면 왜냐하면 뒤에 붙은 이 한 방 날렸던 나의 멘트가 고객에게는 내가 왜 지금 이거를 가입해야 되는지에 대한 합리적인 이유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다시 고객을 당기는 거예요. 이 왜냐하면에 플러스로 들어가는 한 방 날리기. 그 한 방이 뭐죠? 아, 한 방에 무슨 멘트를 써야 되지? 이렇게 물어보는 상담원이 많은데요. 뭐든 조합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효과에 대해서는 특히나 우리는 콜 영업이기 때문에 훨씬 더 이 단어를 활용해 가지고 계약을 올릴 수 있는 게 굉장히 굉장히 좋은 단어예요. 이 단어 하나로 계약을 놓칠 수도 있는 계약도 올릴 수가 있어요. 정말 사랑스러운 단어예요. 이 단어만큼 그렇게 이 고객을 설득하는 데 있어서 아주 진짜 효자 노릇하는 단어입니다. 써보세요. 써봐야 입에 붙고 어느 상황이든지 해볼 수가 있어요. 자, 이 왜냐하면 뒤에는 눈에 보이는 모든 게 다 소스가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뒤에 성별, 연령대, 상령일, 건강검진, 병력, 직업, 상품 특징 아무거나 한마디만 저희가 한 방으로 날리고 다시 고객을 당기세요. 왜냐하면 고객님 지금 40대 여성이시잖아요. 왜냐하면 고객님 내년에 건강검진 가셔야 되잖아요. 왜냐하면 고객님 보험 나이가 이제 조금 있으면 올라가세요. 왜냐하면 고객님 지금 약 드시는 게 뭐가 있잖아요. 왜냐하면 고객님 지금 하시는 업무가 요러요러니 하시잖아요. 고객님 왜냐하면 이번에 저희가 이게 마지막이에요. 어떤 이유를 붙여놔도 왜냐하면 뒤에 붙여놓으면 굉장히 어떤 효과가 있냐? 합리적인 이유가 됩니다. 마주보고 얘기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내가 말하는 이 말 한마디가 고객한테는 내가 이걸 가입해야 되는구나. 단순한 이유를 받아들여요. 왜? 콜 영업이니까 가능해요. 제가 아까 뭐라고 했죠? 고객은 무방비 상태에서 전화를 받는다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가입할 수 있는 이유를 쉽게 제시해야 돼요. 그 쉽게 제시하는 거에 굉장히 효과적인 게 내가 어떤 특별한 특징이 있어서 이 상품이 너무 뛰어나게 좋아는 없어요. 보험회사에서. 엄청 화려하게 꾸며놓고 속 알맹이는 뭐도 없는데 엄청나게 화려하게 꾸며놓은 식당이 있고, 뭐 허름하고 삼삼하지만 오래도록 그 자리에서 그 동네에서 지키고 있는 수십 년을 자리를 지키고 있는 식당이 있다고 볼게요. 결국 기본이 잘 돼 있는 곳으로 소비자는 가게 되어 있어요. 물론 겉모습이 화려한 거에 혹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기본을 되어 있는 곳에 소비자는 결국에는 그쪽으로 이끌리게 되어 있습니다.
기본 없이는 될 수가 없어요. 지금 도입부터 내용까지 구성하는 가는 것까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고객한테 내가 문제와 답과 혜택과 당기기를 하고 고객한테 말을 계속 반복적으로 우리는 계약 체결할 때까지 합니다. 전화가 끊기기 전까지. 문제, 답, 혜택, 당기기를 반복적으로 만드는 이 화법이 1분에서 3분 정도 길이가 되는데, 이게 계속 순환돼서 고객이 계약할 때까지 저희는 하는 겁니다. 고객과 계속 밀당을 하는 거예요. 뭘 가지고? 이 3분 화법을 가지고. 짧게는 1분도 들어갑니다. 어쨌든 1분 또는 3분 화법을 가지고 계속 나를 밀어내는 고객한테 계속 당겨서 이렇게 반복돼서 당기다 보면 고객이랑 이렇게 가까워져요. 이렇게 멀리 있었지만 당기다 보면 가까워집니다. 이 속도를 얼마나 더 효과적으로 하는 거는 이제 나의 훈련과 연습이에요. 그러다 보면 똑같이 1시간을 일하더라도 효율 있게, 완전히 내 에너지를 탈탈 털리는 게 아니라 <laughs> 효율 있게 아주 즐겁게 일할 수가 있어요. 지금 알려드린 내용으로 당장이라도 오늘부터 다시 한번 내 스크립트나 내가 쓰고 있는 이 멘트에 대해서 점검을 해보시고 바로 영업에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시간은 금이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이 금을 그냥 보면 금덩이지만 얘를 노력을 해서 깎아내는 이 노력을 하다 보면, 세공하다 보면 브랜드 가치가 올라가요. 명품 브랜드도 보세요. 똑같은 금으로 만들었는데도 똑같은 다이아로 만들었는데도 그냥 금이면 돌덩이지만, 그냥 다이아면 돌덩이지만 이거를 세공하니까 명품 브랜드가 되고 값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값이 오르잖아요. 그게 바로 브랜드 가치예요. 저는 일하는 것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요 세미나를 들으시는 분들은 콜 영업을 선택하셨잖아요. 내가 이 직업을 선택했으니까 출근 시간에 나와서 그냥 말만 하는 게 아니라 내 시간을 깎아서 세공을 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나의 가치를 올리셔야 돼요. 높이셔야 돼요. 그게 바로 기본기를 다지는 거예요. 기초, 기본이 없이는 올라갈 수가 없어요. 순간은 올라갈 수도 있을지 몰라도 또 금방 무너집니다. 이 기초를 다루고 있는 게 TM 영업 특급 클래스예요. 5주로 완성하고 있는 커리큘럼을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100일 동안 서로 피드백을 하면서 스크립트라든가 내 여러 가지 영업에 필요한 그런 과정에 대한 거를 같이 피드백을 나눠서 같이 공부를 해서 내가 일하는 그 가치를 올리는 작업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일하는 방법을 알면요, 일하는 의미를 찾게 되고요. 일하는 의미를 찾다 보면 내가 일하는 가치가 높아져 있어요. 그래서 일하는 방법을 알고 이 의미와 가치를 알게 될 때 일하는 게 너무 즐거워져요. 즐겁게 만들고 즐겁게 일하고 그 즐겁게 일한 만큼 고소득을 창출한다면 좋지 않아요? 특급 클래스를 선택하신다면 결국 나를 위해서 선택을 하실 거예요. 좀 더 영업에 매출을 올리는데 그리고 본인의 가치를 올리는데 함께 도와드릴 수 있는 세일즈 비전 스쿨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